자, 요렇게 잘라 가지고 한번 추첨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잘랐습니다. 이 중에 요걸 이어 가지고, 잠깐만요. 오늘 당첨자 발표하기 전에 에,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요. 음, 요게 이제 구안천주라는 겁니다. 구안천주. 요게 뭐냐면 이제 이 티베트 천주라고 하기도 하고 뭐 이래 하는데, 이게 이제 사람 위험으로부터 이제 보호를 해주고 뭐 재산도 보호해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한다고 뭐 어떤 유래 비슷하게 내려오는 건데, <clears throat> 옛날에 뭐 어떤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사람이 다 죽었는데, 이제 이걸 목걸이로 걸고 있었던 사람이 그 사람만 살아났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구안천주 때문에 살았다 이래가 이제 이게 유명해졌는 건데, 이 구안천주라고 요, 요, 요 똘방한 거 요런 거, 요거를 이제 눈으로 보는가 봐요. 그 여기 이제 눈이 아홉 개가 있으면 구안, 다섯 개가 있으면 뭐 오안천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. 이 티베트에서 나오는 건데, <clears throat> 그 요런 거는 이제 보통 뭐 그리고 부적 비슷하게 이제 사람들 목에도 걸고 뭐 이래 다니는 거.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만호석으로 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종류도 여러 가지를. 그러다가 뭐 철운석으로 가지고 이걸 또 만들어 가지고 또 하는 사람들도 있고. 그랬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저는 이게 처음에 요, 요런 게 좀 무늬가 저절로 생긴 줄 알았더니만 이게 이제 전부 이 공예품으로 만들었는가 봐요.
그 어떤 데 보면 뭐 <clears throat> 고비 사막에서 나오는 만호 같은 거 이런 거는 보면 이게 눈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이런 것처럼. 이제 그런 게 자연스러운 그런 걸 이제 이렇게 따다먹어 했는 그런 것들은 이제 아주 뭐 천연 자연이라고 해가지고 또 돈이 굉장히 비싸요. 그 우리나라에는 그러면 그런 게 없겠느냐. 근데 참 희한하게도 제가 이런 걸 발견했다 아닙니까? 이게 지금 이 모양이 전에도 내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겠지만 완전 새가 요 뿔이고 눈이고 요 머리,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목이고 이게 이제 전체 몸통이지. 그 딱 새가 앉아가 고개를 요렇게 해가 보고 있는 모습 같잖아요. 근데 여기에 딱 눈이 딱 하나 있어요. 참 신기하죠? 이거야말로 진짜 참 일안천주, 일안천주. 이게 이제 뭐 이것도 그 사전이나 네이버 같은 데 찾아보면 뭐 일안천주에 대한 내력이 쭉 있고 이안, 삼안, 사안 뭐 그게 전부 의미가 다 붙어 있어요. 그런 거는 나중에 한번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되고, 여기 또 신기한 것은 다른 데는 다 자석이 안 붙어요. 근데 여기 무슨 광물로 되는지 여기는 자석이 붙어요. 여기. 희한하죠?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, 여기 자석이거든요. 근데 이거 안 붙어요. 이런 데는. 그냥 흘러낸다고. 근데 여기는 딱 붙어요. 딱 당긴다고. 이 제로 세개 당긴다, 이거 보세요. 붙는 소리 들리죠? 자, 그 참 희한한.
그리고 이, 이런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걸 생각한다 하면 이건 정말 굉장한 거예요. 그렇게 안 느껴지시나요? <laughs> 그 제가 이제 봉황이 알을 품고 있다 해가지고 이제 또한 돌도 하나 갖다 놓고 이랬는데, 그래, 뭐 이벤트 추첨하는데 사소한 거 뭐 경찰까지 불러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할 수는 없고, <laughs> 여기 이제 일안천주하고 구안천주가 보는 앞에서 이제 양심껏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음, 참, 그래. 여기, 여기 이제 만호, 만호석이라고 하는 거예요. 만호석. 이게 전부 다 일종의 광물, 광물이 다 들어가는 건데, 이제 이런 걸 깎아 가지고, 뭐, 이런 걸 만들 수도 있고. 음. 자, 요렇게, 요렇게 잘랐습니다. 잘라가지고, 자, 여기에 담겠습니다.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? 반대로 해가지고 잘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보이죠? 이게 붙어가 안 되겠네. 접어야 돼.
자, 이렇게 전부 접었습니다. 접어가지고 이 기왕이면 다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 <laughs> 일단 세 개를 내놨을게요. 재미삼아 한번. 이제 안 보입니다. 누구 건지 안 보, 아이고, 하나 더. 자, 안 보입니다. 자, 하나 뽑았습니다. 김목주님, 뽑힌 순서대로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하겠습니다. 자, 이희주, 오예중님 삼 번까지 뽑았습니다.
하, 그 제가 뭐 어느 분이라고 해서 뭐 편을 들고 할 수도 없고 전부 우리 구독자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뽑는 건 어설프게 뽑았지만은 일단은 그 저 공정하게 했습니다. 그 여기 우리 집에 독수리 눈이 딱 보고 있는 앞에서 제가 참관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<laughs> 뽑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앞으로 세 분은 제가 그 개별적으로 문자도 보내드리겠지만은 카톡이나 뭐 연락 닿는 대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주소하고 전화번호 그 성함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이 이제 이십구 일이니까 어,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보내는 걸 전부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뭐 이벤트 추첨을 마쳤고요. 그 뭐 다른 분들은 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뭐 구독자 수가 몇천 명씩 몇만 명씩 이렇게 뭐 했다고 자랑들 하고 그러시는데, 저는 사실 이거 시작한 지는 벌써 이 년 가까이 다 돼가지 싶은데, 처음에는 뭐 이거 해볼 생각도 안 했고, 그 제가 제일 처음에 영상 올렸는 게 그 용연향이라고 해서 우연히 그걸 또 저 동해 바닷가에서 주웠는데, 그거를 이제 한번 감정 받을 수가 없나 싶어 가지고 유튜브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제일 첫, 첫, 처음에 올렸는 게 그건데, 그걸 올리고부터 이제 재미삼아 뭐 내 기록물이나 남겨놓자 싶어 가지고 한 번씩 이제 올리고 했는데, 그거는 구독자 수가 벌써 뭐 백팔십 명, 이백 명 다 돼가고 하니까 그 남들보다는 많이 느리지만 또 슬 욕심도 <laughs> 생기고, 그럼 뭐 어쨌거나 뭐 그냥 재미삼아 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뭐 하고 있습니다. 그, 그, 그 오 분에 추첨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래도 구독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시간 나는 대로 자주 탐석도 나가고 해야 되는데, 제가 지금 뭐 다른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네. 하여튼 시간 나는 대로 좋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계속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, 그 저희 구독자분들이 대다수 보면 나이들이 좀 많으신 분들인데 혹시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그러는지 구독하시는 분이 잘 없는데 이게 전부 무료입니다. 그 집안에 앉아가지고 뭐 돌 박물관에 가가 뭐 구경할 거 집안에 앉아서 구경한다 생각하시고 <laughs> 그래요. 어쩌든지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